이거는 단수예요.
네. 단수요?
복수가 아닙니다. 복수는 selves인데 얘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니까 단수잖아요.
네. 네.
근데 뭐 our, 우리의 셀프, 뭐 그러면 ourselves가 되겠고요.
아, 그렇군요. 네.
네, F가 VES로 바뀌어요. 그 다음에 너일 때는
집단 전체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총합입니다. 유전자 빈도. 이 아래 이제 하디 바인 베르크 법칙이 나오는데 이게 우성 구하는 거, Q제곱이 열성 구하는 거. EPQ가.
아이들을 교육시키는 이것도 굉장히 최근에
그렇죠. 없고, 그 다음에, 음,
뭔가 매겨졌습니다.
음,
가장 중요한 문제, 세계적 스케일의 문제로 환경 문제입니다.
음, 그렇죠. 어,
그 생물 다양성 손실은
음,
그, 좀 우려가 되었습니다.
음,
삼각형을 만들어놔요. 직각삼각형.
음,
여기 사인 세타는 아까가 밑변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.
네. 음,
그러면은 여기가 y잖아요. 여기가 y예요.
음.
그러면은 이렇게 가면은 r분의 y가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y를 적어주고 x를 적어준 다음에 여기를 r로 적어줄게요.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로 되어 있는 게 여기 밑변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렇게 r분의 x가 돼요.
여기서 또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 C가 마지막 날 여기 그 부정이니까 A 뒤에 이어서 marginal 한계 생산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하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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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청자가 생기면 발아들이 모여서 담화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담화에는 성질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통일성, 응집성이 있는데요. 일단 통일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보면 통일성은 말 그대로 그 대화를 하는데 있어서 하나의 주제로 얘기를 해야